가자!
야, 오빠.
와, 뭐야?
오, 야. 야, 앨리스 개짜.
개판이다, 개판.
<laughs>
자, 안녕하세요, 삐큐큐입니다. 오늘은 중카에 간만에 또 등장을 했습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저 혼자서 그 중국 서버에서 카트 리뷰를 하는 게 아니라 민기랑 그리고 동이랑 그 다음에 이엔이 그리고 저까지 해서 총 4명이서 카트바디가 아닌 카트를 타고 4명이서 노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생각해보니까 혼자서 하는 것보다 같이 4명이서 이렇게 랭킹전을 하던가 게임을 하던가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봤는데, 자, 그러면은 한번 디코 연결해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음.
아니 근데 뭐야, 너네 왜 하트 있냐? 너네 뭐야, 커플?
우리 커플이야.
와, 씨, 저 사람 진짜 혼모노라니까, 혼모.
야,
뭘 내가 혼모노야. 이거 배찌가 몇 시즌 때 나왔더라?
다.
시즌 4죠, 그쵸?
아니 시리얼 먹고 있는데 자꾸 말 걸지 말라고 신동이.
아니, 저 님한테 안 걸었다고요.
오, 티격태격 달달.
아니, 뭔 달달이야, 무슨.
아.
아, 나도 모르겠다. 가자.
가자!
야, 오빠.
와, 뭐야?
오, 야. 야, 앨리스 개짜.
개판이다, 개판.
<laughs> 야!
야!
우후!
<laughs>
실례할게요. 우와, 진짜.
1등.
실례합니다.
거의 먼지야, 먼지.
아니 근데 이거 잘 모이는데?
야, 이거. 아이, 뭐.
뭐 이거 아이템 카드 맞아?
아, 앞에 뭐야. 나루토야, 뭐야.
아니 근데 왜 우리만 달리냐?
그러니까. <laughs>
이거 사실 개 좋은 거임. 빵야 빵야.
축지법 마스터. 아이, 뭔 소리야. 아.
뭐라고?
<laughs>
뭐라고?
뭔 같은 소리야?
야, 뭐?
와.
야, 런민기 욕설 논란.
어허.
아니 애들 안 보여.
어허.
파라곤 하이? 이거 맞을? 아니 몸빵이 겁나 약하네 철수가.
어허. 아, 나 가속 못 받았어.
오케이.
아이.
그래도 야무지게 들어왔구만. 아, 초반에 이거 개웃기네.
<laughs> 거의 뭐 테일즈 런너야 이거.
처음 보는 장면이야.
<laughs> 아니, 철수 저거 이모션 왜 저래?
<laughs> 귀엽다.
<laughs>
병마용 어때?
병마용 좋지.
고마워요.
약간 캐릭터가 그 카트보다 좀 얇아가지고 이런 얇은 맵 좋을 것 같아.
어. 아, 그렇지. 이게 또 라인이 또 잘 파지기 때문에.
몇 시즌에 나옵니까?
어떤 거?
그 시즌 4 시즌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어잉? 아, 뛰라이더 사고 싶다 빨리.
그러니까 뛰라이더 빨리 사고 싶다.
난 그럼 다오만 끼고 다녀야지.
다오 군단이니까.
다오 아, 아하.
야, 다오레인저 하자. 오랜만에 또.
오, 다오레인저 계기?
아, 개말리네 갑자기.
<laughs>
느려.
야, 이거 배찌 너무 좋은데?
우리 계속 꺼라.
야,
응, 안 쏠 어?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아, 왜.
아, 야, 노딱 걸린다고, 노딱.
아, 뭔 노딱이야. 아니, 이거 내가
아, 내가 보기엔 동이 형 지금 약간 본심 슬금슬금 풀기 시작하는 거라니까?
뭘 본심이야.
그러니까 시청자들 많아지니까 이제,
아,
아니, 이거.
좀 꼬셔보려고.
어필이었어?
아니, 이거 내가 낸 소리가 아니라 이거 배찌가 냈어.
핑계 안 받아.
아니야. 응.
아니, 쟤네 겁나 빨라. 저거 아이템 카트 맞냐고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동이 형 최근에 발언하는 거나 그 추임새 넣는 거나 약간 그 의심할 만해.
맞아.
뭘 의심을 할 만해.
합리적인.
응, 알았어.
아!
응, 어네.
준영이 <laughs> 민기랑 같이 해버렸죠?
응.
아니, 나는 여기 애들이랑 놀고 있는데 지금 옆에서?
<laughs>
<clears throat> 나도 그 앞에 상황이 궁금해.
형님, 제가 구하러 갈게요.
좋아.
<laughs> 아니, 구하러 온다고?
이렇게 들어옵니다.
네. 형님, 제가 왔어요.
오, 깜짝이야! 씨!
<laughs> 뒤에서 뭔 일이 펼쳐지는 거야?
<laughs> 뒤에서 애들 막고 있어.
뒤에. <laughs>
<laughs> 아, 철수 지금 맞네. <laughs> 아, 저 뭐야?
아니, 철수 진짜 저거 왜 저래?
<laughs>
<laughs> 다음 맵 신동이 센스는?
그럴 땐 규형한테 병장 넘기는 거야. 형님이 고르셔야죠. 아.
아, 형님 먼저.
뭐야? 후회 안 해요? 진짜 후회 안 해?
아, 쟤 또 이상한 거 할 것 같은데.
나한테 이거 줘도 되겠어, 진짜로?
야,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버렸다.
아, 또.
한 번 더 기회 주겠습니다.
신동이 센스는? 와, 자기 잘하는 맵 해버리네.
진짜 양심 어디 갔냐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해변 어떠십니까?
아, 해변 좋다.
자, 갑시다.
싫어요.
<laughs>
다 뜁시다, 다들.
<laughs> 예, 뜁시다.
오케이.
마라톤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
와, 이 탄다는 게 아니라 뛴다고 해야 되네, 표현을.
그치, 그치. 나 대시 쓸게.
내가 보기에 이 정도 속도로 달리는 거면 도핑을 넘어서 일단 사람의 병지가 아니지 않을까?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아니, 무슨 뛰는데 300km가 가까이 나와.
300km 님 핵?
아, 300km가 아니라 가까이 나온다고요, 그냥.
신고할게요.
신고함.
아니, 아니.
신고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 삼총사 좀 이상하다고.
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지들끼리만 간다고.
<laughs>
<laughs> 야, 이 뒤에 있는 사람들 따라가지도 못하네. 야, 그러니까 얘네들 전략을 바꿨어. 나만 괴롭혀.
아니야. <laughs>
네.
형님, 저희도 보냈어요.
<laughs> 나이스.
형 같이 갈래?
같이 가자.
생활을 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졸려서 말도 안 나오네.
거의 다 따라잡았어.
일단 신동이 신고할게요.
아, 맞아.
저를 왜 신고하죠?
끝나고 나도 신용보하러 간다.
혼인신고요?
아!
와, 씨. 와,
<laughs>
와, 선 세게 넘었다, 저거는.
와, 씨. 와, 씨. 먹은 라면 역류할 뻔.
<laughs> 장난이죠?
저 이거 성추행으로 고소합니다.
장난이죠? 아니, 장난이죠?
형이 어떻게 뚫고 갔냐?
안 막혔죠?
우와, 그래도 4등이다.
맞아! <laughs>
<laughs> 아, 이 정도면은 지금 한 8분 나왔으니까 막판 때리면 되겠다, 그지? 인정?
<laughs>
야, 역시.
역시
역시.
역시 프로 유튜버.
저희 다오 군단 말고 유미새로 하나 클럽 하나 파야 될 것 같은데
아, 역시 프로 유튜버. 유미새 하나 만들어 중카에.
<laughs> 이해나 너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어?
심각하군요.
나 앨리스 타게?
야, 신동이 너 비켜라.
뭐? 나 없어.
오, 다오 2명.
민기 거기에 차 뭐 없음?
여기에
응, 있어?
<laughs> 아니 개
<laughs>
야,
뜬금없네 저거.
공 굴러가요.
차.
이야, 대박.
신선 나가요.
<laughs> 아, 별의별 게 다 있네.
<laughs>
<laughs>
뭐야, 이거 구름을 타고 있어.
<laughs>
공 한번 굴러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갑시다. 저 포밋이
꼬꼬시.
님들 신선 노름이 어떤 건지 제대로 보여줌.
이,
저거 그 한국 그 PC 카트라이더에서 호주님이 치즈볼 같이 생긴 걸로 라인 타는 거 봤는데
아, 맞아, 맞아.
민기가 보여주네 오늘.
이거 최대한 빨리 경기 끝내야 돼요. 지금 여름인데 날씨 더워 죽겠는데 이거 얼음공이라 얼마나 녹거든요.
한 녹는다.
예.
먹는구나.
아, 누구야?
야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기갱!
아, 누구야?
아, 똑같네.
어이, 와, 소리 쩐다 이거.
와, 앨리스 개좀.
와, 소리 보소.
앙!
아, 난 소리 잘한다.
아니 앨리스 조그만 게 저거.
야, 이거 다오 너무 건강한데?
좌우가 공허하다고?
너무 잘 뛰는데 이거 체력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.
오!
그래서 다오 군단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렇죠.
인정합니다. 야, 방금 내 밑으로 앨리스가
인정합니다.
아!
지나갔어.
뭐야?
어,
<laughs> 뭐야,
야!
뭐야 이거?
막았다, 앨리스.
어디 갔어?
아니 뭐야?
오, 어떻게 막았노?
어디 갔어? <laughs> 안 막히죠?
나도 안 막히죠? 응, 안 막히죠?
씨, 이게 안 막혀?
오케이.
야, 근데 얼음공 왜 좋은 거 같지 이거? <laughs> 강화 하나도 안 돼 있는데?
간다, 동시에.
아이 저거. <laughs>
응, 안 막혀?
아니 앨리스 조금해서 붕시 잘 안 당하는데 두 번 박았어 벌써.
<laughs>
<laughs>
오,
하이?
자, 이 차는 뒤로 한번 달려줘야
뭐야? <laughs>
오, 봉쇄.
<laughs>
오우! 오우!
야, 야, 여기 사기, 야, 사고 뭐야, 이거.
오, 오, 야, 야, 오, 오,
인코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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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중 충돌이야, 이거.
인코스!
요 앞에, 뭐야.
오, 아이씨.
오, 나이스! 좋아요.
아주 좋습니다. 뭐야, 이 앨리스.
와, 라인 파는 거 개사기야.
오! <laughs> 야, 나 방금 금손 타고 하늘나라 갔다 왔다.
<laughs>
<laughs>
퍼펙트함 해야 해!
야, 이거 왼쪽, 왼쪽.
퍼펙트함 해야지.
오른쪽, 오른쪽.
좋았어요.
나이스.
야, 뒤에 가능?
가능, 가능.
가능, 가능, 가능.
그래도 4등은 안 해! 역전.
가자!
아!
응, 안 막히죠?
안 막히죠?
와, 앨리스 진짜 저건 드래프트 받기도 힘드네.
자, 마지막 부스터로
꼬리야.
나이스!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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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
아, 막판 퍼펙트 깔끔!
깔끔, 깔끔했다.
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
재미없었어도 구독과 좋아요.
Outro 멘트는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모든 채널을 위해 한 번씩 해주는 거 어떻습니까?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그렇습니다.
그러면은 이거 주사기 돌리자. 아, 주사기래, 주사위.
아, 오케이,
아, 주사위.
주사기요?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간다! 아, 이!
과연, 야, 이
<laughs>
나는 이보다 더 높은 3 나오지.
房主换地图。
아! <laughs>
房主大人，
내가 3 나오지.
오!
뭐야? 1 제발 민기 1.
等一下，我换辆车。
아이, 무조건 안 나오지.
아, 해결, 해결, 해결.
<laughs>
자, 갑니다.
下次还要约我跑山哦。
예.
A 局
넘지요 개꿀.
아.
了。
민기야 outro 멘트 해주겠니?
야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안녕.